은행나무에 관한 전설 좀 가르쳐주세요. 예를 들면 오래된 은행나무를 베면 어떻게 된다는 전설이 있다더라든가 은행나무로 만든 무엇은 귀신이 나온다더라 등등. 오늘 육십오에서 칠십 년 된 은행나무를 베었거든요. 집안에 있으면서 가지가 너무 크고 약해서 물론 그늘도 생기고 여러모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집안 식구들과 상의 끝에 베어내기는 했는데 기분이 음 쯧쯧쯧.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용문사 은행나무를 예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용문사의 은행나무, 이 나무는 현재 우리나라에 생존하고 있는 은행나무들 중에서 가장 크고 우람하며 오래된 것으로 용문사 대웅전 앞에 위치하고 있다. 은행나무는 나이가 약 천백여 년으로 추정되며 높이 육십여 미터의 줄기의 가슴 높이 둘레가 십이, 삼 미터를 넘어 동양에서는 가장 큰 은행나무이다. 전해오는 말에 의하면 신라의 마지막 왕인 경순왕이 그의 스승인 대경대사를 찾아와서 심은 것이라 하며, 다른 한편으로는 그의 세자 마의태자가 나라를 잃은 서름을 안고 금강산으로 가던 도중에 심은 것이라고도 하고, 신라의 고승 의상대사가 짚고 다니던 지팡이를 꽂아놓은 것이 뿌리가 내려 이처럼 성장한 것이라고도 한다. 많은 전란으로 사찰은 여러 번 피해를 입었지만 특히 정미의병이 일어났을 때 일본군이 의병의 본거지라 하여 사찰을 불태워 버렸으나 이 은행나무만은 불타지 않고 살아남았던 나무라 하여 천왕목이라고도 부르고, 조선 세종 때에는 정상품의 벼슬인 당상직첩을 하사받기도 한 명목이다. 이 나무에는 또한 전설이 있다. 옛날 어느 사람이 야무를 자르려고 톱을 대었을 때 톱자리에서 피가 쏟아지고 맑던 하늘이 흐려지면서 천둥이 일어났기 때문에 중지하였다 하며, 또한 나라에 큰 변이 있을 때 소리를 내었다고 하는데 고종이 승하하였을 때에는 커다란 가지가 한 개 부러졌고 팔, 십오 해방과 육, 이십오 사변 때에도 이 나무에서 이상한 소리를 내었다고 한다. 부처가 머무르기 좋은 곳이라고 산신령. 절집 입구에 큰 은행나무에 기도를 드리면 아이를 낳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오는 까닭이다. 흥주사에서 이 은행나무는 이 같은 전설과 함께 절집 창건 설화가 전해져 온다. 구백 년 전인 고려 때의 이야기입니다. 부처의 뜻을 이 땅에 널리 전할 절집을 지으려 온 산하를 두루 돌아다니던 노스님이 이곳 태화산 기슭을 지날 때였습니다. 스님은 풀밭에서 다리심을 하려 누웠다.
잠시 뒤 어디에선가 흰옷을 입은 산신령이 나타나 지금 내가 누워있는 그곳이야말로 부처님이 머무르시기에 알맞은 곳이니 잊지 말고 표시해 두거라라고 했다. 스님은 깜짝 놀라 눈을 들어보니 산신령은 간데없고 주변에 밝은 빛이 돌며 상서로운 기운이 돌고 있음을 알 수 있었다. 꿈이었지만 무척 신비롭게 느꼈을 것이다. 스님은 그동안 짚고 다니던 지팡이를 꿈에서 산신령이 가리킨 자리에 꽂아두고는 그 자리에서 몇 날 며칠 동안 기도를 올렸다. 얼마 뒤 스님이 꽂아둔 지팡이에서는 놀랍게도 은행나무 잎이 나기 시작했다. 스님은 더욱 기도에 정진하면서 이곳에 절집을 짓기로 마음을 먹었다. 다시 며칠 뒤 스님이 기도를 올리고 있는 중에 다시 산신령이 나타나 자식이 없는 아낙네가 이 나무에 기도를 드리면 자식을 얻게 될 것이고 자식들은 부귀영화를 얻게 돼 부처님을 영화롭게 모실 것이라고 말하며 사라졌다. 스님은 그곳에 초막을 짓고 산아래 마을로 내려가 자손이 없는 집안을 찾아다니며 산신령의 뜻을 알렸고 마을 아낙들이 하나둘 이 나무를 찾아와 기도를 올리고 자식을 얻게 됐다. 나무로부터 생명을 얻게 된 아이들은 산신령의 말대로 부귀영화를 얻게 됐고 바로 이 은행나무 앞에 절집을 짓기 위해 재산을 내놓았다. 그렇게 태화산 흥주사는 은행나무의 공력으로 세워진 절집입니다. 이 은행나무에서 얼마 전부터 나무의 내력을 상징할 만한 특이한 현상이 생겨 눈길을 끌고 있다. 키 이십 미터, 가슴 높이 둘레 팔, 오 미터나 되는 이 은행나무의 사 미터쯤 높이에서 옆으로 퍼진 가지 하나에서 남성의 생식기를 꼭 빼어 닮은 유주가 발달한 것이다. 유주는 은행나무에 나타나는 특유의 현상으로 우리나라의 다른 은행나무에서도 흔히 볼 수 있지만 유난히 이 나무의 유주는 젊고 혈기왕성한 젊은 남성의 성기 모습을 하고 있어 흥미롭다. 이 유주는 오랜 세월 동안 아이를 낳으려는 아낙네들의 바람이 모여 이루어진 신비로운 현상이라고 이웃 사람들은 이야기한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